안녕하세요. 혈삼도입니다. 핵심 기믹 요약입니다. 고정 댓글에 써놓겠습니다. 메모장에 저장해서 외우세요.
추천 배틀 아이템은 성부, 회수, 시정입니다. 광기 게이지, 광기 게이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 발 밑에 반짝이는 원 네 개가 생기고 잠시 뒤에 파티원을 공격하는 직선 레이저를 발사하기 때문에 멀리 떨어지셔야 합니다. 피격당한 파티원에게도 레이저를 발사하는 원이 생기고 맴도는 광기 디버프를 부여받기 때문입니다. 해당 디버프에 파티원이 닿으면 광기 게이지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파티원에게서 떨어지셔야 합니다. 만약 포지션이 제한되는 경우 무빙이나 평타를 통해 방향을 조정하는 게 좋습니다. 백 퍼센트가 되면 십오 초 동안 광대로 변신하며 플레이어에게는 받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는 디버프가 생기고 세이튼에게는 데미지 감소 버프가 누적됩니다. 해당 버프는 이난나를 통해서만 해제할 수 있습니다. 광대가 되면 이동기는 쓸 수 있지만 기상기는 쓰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패턴에 조심해야 합니다. 광대 상태에서는 세 가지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Q 스킬은 공을 던져서 맞는 대상의 방어력을 감소시키지만 파티원이 맞아도 적용되기 때문에 사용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W 스킬은 해당 범위 안에 있는 파티원의 광기 게이지는 감소시키지만 범위 밖에 있는 파티원의 광기 게이지는 증가시키며 범위 안에 보스가 있다면 보스의 공격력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사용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스킬은 선물 박스가 나오고 안에는 광기 에테르가 있는데 이걸 먹은 사람은 광기 게이지를 감소시킬 수 있지만 나머지 파티원의 광기 게이지는 소폭 상승하기 때문에 사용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try 파티에서 광대 스킬은 그냥 안 쓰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백삼십 줄, 육십오 줄 무력화 두 번 등장하는 기믹입니다. 무력 게이지가 나타나면 무력을 해야 하는데 보라색 방패를 공격하면 반사 피해를 받기 때문에 방패가 없는 쪽에서 무력을 해야 합니다. 방패는 앞에만 생기거나 뒤에만 생기거나 앞 뒤로 생깁니다. 그래서 애초에 사이드에서 무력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지만 이때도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멸 딜러의 경우 방패 위치를 확인하고 가능하면 백헤드에서 무력하는 게 좋습니다. 백십 줄, 삼십 줄, 진짜 찾기 두 번 등장하는 기믹입니다. 무대가 어두워지며 세이튼이 사라지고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열한 시에 세이튼의 분신이 나타납니다. 파티 번호 곱하기 삼 플러스 일로 가는 게 국룰입니다. 분신에 다가가서 기다리면 손가락 총을 쏘거나 하트를 날립니다. 이때 세이튼의 음성대사는 관계없습니다. 네 개의 분신 중 하나만 다른 동작을 하고 해당 분신을 쳐다봐야 하는 기믹입니다. 하트를 날린 곳에만 핑을 찍는 게 국룰입니다. 본인 자리 핑 찍고 미니맵을 확인하면 됩니다. 핑이 세 개가 찍혔으면 핑이 찍히지 않은 곳을 바라보면 됩니다. 쳐다볼 때는 평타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핑이 하나만 찍혔으면 핑 찍힌 곳을 바라보면 됩니다. 참고로 세이튼이 처음 사라진 위치에서 다시 나타나기 때문에 위치를 기억했다가 본인 자리 분신 확인하고 해당 위치에서 쳐다보면 좀 더 빠르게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파티원이 사망한 경우 가운데서 혼자 양쪽 분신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구십 줄 댄스 타임. 커튼이 내려오며 전원 광대로 변신합니다. 본인 머리 위에 있는 모양과 같은 모양의 장판 위에 서면 됩니다. 세이튼이 박수를 치다가 플레이어를 바라보며 포즈를 취하면 같은 포즈를 취하고 플레이어를 등지고 포즈를 취하면 해당 포즈를 제외한 아무 포즈나 취하면 됩니다. 포즈 배열은 플레이어마다 다르니 브리핑하지 마세요. 총 네 번 하고 기믹은 종료됩니다. 오십 줄 룰렛. 커튼이 내려오며 거대한 룰렛판이 나옵니다. 배경의 빛금과는 관계없이 같은 색이면서 같은 모양의 장판 위에 있으면 됩니다. 룰렛판이 돌아갈 때마다 카드가 바뀔 수 있습니다. 룰렛판이 총 세 번 돌아가고 곧이어 룰렛판이 흔들리다가 폭발하니 밖으로 빠지시면 됩니다. 참고로 룰렛판이 세 번 돌아간 직후부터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에스더 스킬. 에스더 스킬은 차는 대로 니나브를 쓰거나 잠시 뒤에 설명할 주사위 패턴 때 이난나를 사용하면 됩니다. 카운터 패턴. 내부쿨은 약 삼십 초입니다. 돌진. 세이튼의 몸체가 파랗게 빛나며 뒤로 한 발 내딛는 전조가 있습니다. 전방으로 돌진합니다. 다른 카운터에 비해서 유효 각도가 좁고 타이밍이 짧기 때문에 빠른 판단으로 아니다 싶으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굴리기. 세이튼이 공에 올라타는 전조가 있습니다. 카운터 실패 시 어글자에게 불을 뿜으며 따라갑니다. 공의 피격 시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 디버프를 부여받기 때문에 리스크가 매우 큰 패턴입니다. 패턴이 끝나기 전에 공을 뒤로 날리기 때문에 뒤에 있는 플레이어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어글자는 시정으로 길막해주는 게 좋습니다. 기본 패턴 주사위. 주사위를 굴려보자는 세이튼의 음성 대사와 함께 큰 주사위를 던지는 전조가 있습니다. 곧바로 세이튼 여섯 시 방향의 간격을 벌리고 가로로 서야 합니다. 이때 같은 색깔끼리, 그러니까 검검 빨빨 혹은 빨빨 검검으로 서는 게 국룰입니다. 잠시 후 한 명 또는 세 명이 감금에 걸립니다. 세이튼이 네 장의 카드를 순차적으로 뽑아내는데 각자 머리 위에 있는 같은 카드를 먹어야 합니다. 한 명만 감금에 걸렸을 경우 네 장의 카드가 전부 감금된 인원에게 유도되기 때문에 나머지 세 명은 옆에서 지켜보다가 각자 동일한 카드를 먹어야 합니다. 세 명이 감금에 걸렸을 경우 네 장의 카드가 전부 감금에 걸리지 않은 인원에게 유도되기 때문에 해당 인원이 알맞게 먹여줘야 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파괴할 수 있는 패턴이지만 규칙 일부만 더 설명하겠습니다. 가볍게 들으세요. 세이튼은 같은 색깔의 카드를 연속으로 뽑아냅니다. 한 명이 감금에 걸렸을 경우 세 번째 카드는 감금에 걸린 인원의 카드로 고정입니다.
만약 감금에 걸린 인원의 카드가 검은색이라면 같은 검은색 카드가 네 번째 나올 것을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세 명이 감금에 걸렸을 경우 첫 번째 카드는 감금에 걸리지 않은 인원의 카드로 고정입니다. 만약 감금에 걸리지 않은 인원의 카드가 검은색이라면 같은 검은색 카드가 두 번째 나올 것을 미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명이 감금에 걸렸을 경우 한 명이 전부 먹이는 작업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검검 빨빨 혹은 빨빨 검검으로 서는 게 국룰이 된 겁니다. 사실 족보가 있어요. 근데 족보가 좀 나중에 정리되기도 했고 외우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최소한의 규칙으로 도출된 검검 빨빨 빨빨 검검만 아셔도 됩니다. 그냥 모르겠으면 이난나 쓰세요. 평타, 지팡이를 드는 전조가 있습니다. 이 타는 후방까지 공격합니다. 점프, 공에 올라타는 전조가 있습니다. 전방으로 점프해서 착지하는 곳에 찍기 공격을 합니다. 방귀, 세이튼의 엉덩이가 밝게 빛나는 전조가 있습니다. 후방 직선 범위에 방귀를 낍니다. 레이저, 안광이 밝게 빛나는 전조가 있습니다. 정면으로 긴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피격 시 공포에 걸리니 성부 등으로 케어해주는 게 좋습니다. 카드 마술, 큰 카드 하나를 머리 위에서 돌리는 전조가 있습니다. 넓은 범위의 카드를 날립니다. 거리를 벌려서 피하는 게 좋습니다. 트럼프 장판, 트럼프 장판이 소환됩니다. 각자 카드와 동일한 장판 위에 있으면 됩니다. 지팡이 소환, 보스가 땅속으로 사라지고 다수의 지팡이가 나타납니다. 어글자를 향해 큰 장판을 생성하는 공을 떨어뜨립니다. 카드 병정, 다수의 카드와 함께 병정들이 소환됩니다. 병정을 방치하면 광기 게이지를 올리는 맴도는 광기 장판을 두르기 때문에 빠르게 처리해야 합니다. 비둘기, 모자를 벗어서 흔드는 전조가 있습니다. 머리 위에 느낌표가 나온 뒤에 사라집니다. 어글자 기준 뒤쪽으로 일정 거리 떨어져서 나타나고 정면으로 비둘기를 소환합니다. 비둘기는 큰 원을 그리며 세이튼 후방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정면을 제외한 곳에서 딜을 하면 되는데 백 어택 딜러들은 적당히 딜하다가 빠지시면 됩니다. 피격 시 기절 상태가 되기 때문에 성부 등으로 케어해주는 게 좋습니다. 공놀이, 무지갯빛을 띠며 공을 위로 쏘아 올리고 넓은 범위의 무작위로 떨어집니다. 늦게 떨어진 공들은 작게 분열하기 시작하는데 세이튼 근처에서부터 내려오기 때문에 세이튼에게서 멀어지는 게 좋습니다. 부채꼴 내려치기, 지팡이를 찍은 방향으로 전방의 부채꼴 범위의 화염 폭발이 일어납니다. 어그로 대상이 바뀔 수 있습니다. 십자 화염 폭발, 머리 위로 지팡이를 빙글빙글 돌리는 전조가 있습니다. 십자장판이 나오는데 어글자를 따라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가만히 있다가 검은색 라인에 닿기 직전에 빠지셔야 합니다. 회전 불 뿜기, 잎과 지팡이에서 검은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전조가 있습니다.
연기가 나왔던 방향에서부터 불을 뿜으며 회전합니다. 뒤가 안전지대입니다. 백스텝 후 불 뿜기. 세이튼이 빙글 돌며 물러나는 전조 후에 어글자를 향해 불을 발사합니다. 주위에 화염고리가 생성되어 어글자가 있던 곳과 세이튼을 향해 불을 뿜습니다. 또한 이동형 화염고리가 추가로 날라옵니다. 해당 패턴이 종료된 후에도 화염지대는 자리에 남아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공먹기. 빨간색 공을 꺼내 삼키면 빙글 돌며 후방으로 이동해 X자 모양의 폭발을 일으킵니다. 노란색 공을 꺼내 삼키면 빙글 돌며 후방으로 이동해 십자 모양의 폭발을 일으킵니다. 두 경우 모두 세이튼이 사라졌다가 찍기 공격을 하고 외곽 폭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안쪽으로 붙거나 멀리 빠지셔야 합니다. 색깔별로 안전지대를 외워서 딜하세요. 저질 댄스 무지개. 스텝을 밟으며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무지갯빛 폭발이 가로, 세로 순서로 터지는데 익숙해지면 딜타임입니다. 저질 댄스 화염. 스텝을 밟으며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랜덤한 인원 한 명 머리 위에 표적이 나타나며 발밑에 화염 폭발이 일어나니 파티원이 닿지 않게 계속 움직이면 됩니다. 랜덤 박스. 폭탄 또는 네 가지 에테르 중에서 한 가지 에테르를 드롭합니다. 에테르가 나온 경우 같은 문양을 가진 플레이어가 해당 에테르를 먹어야 합니다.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먹어집니다. 문양이 다른 플레이어가 먹으면 모든 파티원의 광기 게이지가 대폭 상승합니다. 그래서 랜덤 박스를 발견하면 적당한 거리를 벌려 시야에 두고 지켜봐야 합니다. 괴기스러운 인형. 주기적으로 이동하며 불을 뿜기 때문에 가능한 빠르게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